짱구들 안녕. 어, 이제 우리 실전으로 로그 계산해보자. 음, 처음엔 낯설고 어려울 거야. 근데 차근차근 한번 해보자고. 음. 자, 이거 보니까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이 다양하단 말이야. 근데 쌤 요 루트가 있으니까 뭐 그냥 얘를 루트로 올려도 되고, 안 그러면 얘를 또 이분의 일로 내려도 되고. 알겠지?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분의 일. 자, 로그 요렇게 묶을게. 로그 삼의 칠분의 구. 왜 묶었느냐? 얘를 로그 삼의 칠에 원래 이분의 일이잖아. 루트가 요리 내려올 수 있다고. 이분의 일이 요리 내려올 수 있다고. 아하, 그러면 여기 로그 삼의 칠이 되지? 이해됐니? 음. 루트 칠을 칠의 이분의 일 제곱해서 요리 슝 내리는 거야. 기억나지? 슝 내리는 거. 알겠지? 그러면은 또, 어, 밑이 같잖아. 그다음에 진수끼리 합은 진수끼리 곱할 수 있지? 그래서 이분의 일에 로그 합쳐버리면 얘 곱해져 버리잖아. 그럼 구가 되지? 구가 되지? 얘 약분 돼버리잖아. 합치면. 그럼 얘는 또 이분의 일에 로그 삼에 삼의 제곱이 되어서 이걸 슝 내려가면서 얘도 일, 얘도 일. 그래서 답은 일이 되겠다. 알겠지? 음, 차근차근 잘 봐. 음, 차근차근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얘도 잘 봐. 얘가 로그 사에 얘 먼저 적을게. 삼의 이분의 일이 요렇게 했다고. 쌤말 알겠니? 로그 사에 삼의 이분의 일 곱하기 로그 삼의 사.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그럼 역수관계라고. 그리고 요렇게도 얘기했지. 이, 이 연결되면 로그 사의 사가 돼서 일이라고 했지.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이야. 알겠지? 그리고 얘네 둘이 역수관계니까 곱하면 일이야. 밑하고 진수하고 바꾸면 역수관계야. 됐지? 어렵진 않잖아, 봐. 그치? 핵심적인 것만 잘 건지면 돼. 그 다음에 자 볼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인가. 자, 삼분의 일에 그냥 일단 풀자고. 로그 이에 오 마이너스 로그 이에 사 이해되니? 나눗셈은 뺄셈으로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됐지? 일단 좀 이따 계산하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십의 삼분의 일이지. 로그 이에 팔분의 십의 삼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슝 삼분의 일 로그 이의 십 보여? 마이너스지? 진수끼리 나누셈은 마이너스 로그 이의 팔이잖아. 로그 이의 팔은 그냥 삼이라고 할까? 자, 로그 이의 사는 그냥 이라고 할까? 이라고 할게. 로그 이의 사는 이렇게 되니까 슝 내려와서 이가 된다고. 알겠지? 어, 요런 상태인데 또 조금만 더 볼게, 얘들아. 이제 마이너스 삼 있는데 얘를 자, 로그 이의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오로 쪼갤 수 있겠어? 밑을 갖고 곱셈은 이렇게 덧셈으로 쪼갤 수가 있잖아. 왜냐하면 얘가 일이 되거든. 얘가 일이 되거든. 됐니? 그러면 잘 볼게. 삼분의 일 로그 이의 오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로그 이의 오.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져. 예, 없어진다니까. 됐니? 그러면 예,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자, 정리해 볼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이지? 그럼 이 되니? 네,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가 된다고. 여기서 핵심은 자, 삼분의 일에 로그 이의 오에 로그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를 이로 고치는 거, 이의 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삼분의 자, 로그 이의 아, 참, 어디 갔니? 요쪽에. 자, 삼분의 일에 자, 이게 처음에 어떻게 돼 있었니? 로그 이에 팔분의 자, 십의 삼분의 일 요렇게 했었지? 삼분의 일에 로그 이의 십 요렇게 된 거야. 근데 얘를 어떻게 찢었다고? 로그 이의 이와 로그 이의 오로. 그 다음에 로그 이의 팔 마이너스 로그 이의 팔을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이 됐다고. 요렇게. 차근차근 한번 잘 봐야 돼. 알겠니? 음. 어떻게 푸는지.
그 다음에 잘 볼게. 자, 얘는 자, 로그. 자, 오분의 일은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사는 이의 제곱이야. 오의 마이너스 일. 왜 이렇게 하는지 알겠지? 우리 배웠지? 뭐, 예. 하면 어떻게 됐어? 자, 얘는 여기로 내려가고, 얘는 올라가고, n분의 n에 로그 a의 b 이렇게 고쳤던 거 기억나니? 그래서 여기서 고치려고. 자, 요 녀석, 요 녀석 이 마이너스 일로 간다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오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오. 로그 이의 오에서, 아, 그럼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오. 얘는 끝. 그 다음에 요 녀석도 또 똑같아. 로그 오의 이하고, 자, 로그 오의 제곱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마찬가지지? 이하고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로그 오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오의 이니까 이분의 일 로그 오의 이지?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해주고, 역수인 거 알겠지? 밑하고 진수하고 밑하고 진수하고 바뀌면 역수니까 얘 곱하면 일. 그래서 사분의 일. 지금 엄청 중요한 내용 하고 있는 거야. 알겠니? 계산이 안 되면 로그는 안 되지. 그 다음에 자, 삼 로그 오의 삼 마이너스 쭉 대가 있는데, 자, 얘만 좀 따져주면 되겠다. 삼 로그 오의 삼은 뭐 그대로 냅두자. 마이너스 이에 자, 로그 오의 칠십오는 뭐니? 삼 곱하기 십오? 안 그러면은 뭐 이십오 곱하기 삼이 좋겠다. 이십오 곱하기 삼 요렇게 찢을 수 있지? 그지? 아, 그럼 마이너스 이에 로그 오에 이십오 더하기 로그 오의 삼. 알겠지? 음, 요렇게. 그럼 얘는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슝 내려가서 마이너스 이에 얘는 이가 되는 거야. 로그 오의 오는 일이니까. 플러스 로그 오의 삼이지.
그러면 삼 로그 오의 삼 마이너스 이 로그 오의 삼이니까 로그 오의 삼 한 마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니? 로그 오의 삼 마이너스 사. 알겠지? 어, 자, 첫 번째 문제였고. <clears throat> 다음에 두 번째. 자, 로그 이에 삼의 제곱이니까 여기로 슝 내려왔다. 제곱이 슝. 됐니? 그 다음에 얘는 삼이 내려오면서 삼 로그 이에 삼분의 팔이잖아. 그지? 그러면 얘를 또 변형을 시켜야지. 로그 이의 팔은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 빼기다. 빼기 로그 이의 삼. 그지? 얘가 또 슝 내려가지, 삼으로. 얘는 일이지. 로그 이의 일은 일. 그지? 자, 그러면 구 로그 이 로그 이의 삼에서 마이너스 삼 로그 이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 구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 됐지? 그 다음에 일 파. 음, 이, 이, 꼬리 물었지? 그럼 제일 앞에 거, 제일 뒤에 거. 로그 삼의 삼의 제곱. 슝 하면 이야. 알아두랬다. 꼬리 물면. 왜 그런지 얘기했잖아. 밑변환 공식 써볼게. 그러면 얘는 뭐라고 했니? 쌤 상용 로그 취할게. 로그 십 생략한다. 그러면 로그 십의 삼분의 로그 십의 오. 알겠지? 상용 로그 곱하기 로그 십의 오, 로그 십의 칠. 밑변환 공식을 꼭 기억하라 했잖아. 로그 십의 칠, 로그 십의 구. 이, 이, 이 약분되니까. 어? 아니, 어, 뭐야, 쏘리. 이제 요 두 개만 남지. 로그 삼에 로그 구만 남잖아. 그지? 그럼 얘는 또 어떻게 할 수 있어? 로그 삼에 구 해서 이가 된다고. 알겠지? 아까 얘기했잖아. 꼬리 물면 삼, 오, 오, 칠, 칠, 구 하면 삼하고 구만 남아. 알겠지? 꼬리 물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녀석을 한번 볼게. 봐. 얘만 봐. 로그 이의 제곱 삼의 제곱이지. 그럼 얘 이 나가고 얘 이 나가봤자 어차피 일로 나가지. 이분의 이니까. 그지? 아하, 그래서 그냥 없어지는 거랑 똑같은 거야. 로그 이의 삼이지? 아, 두 개야. 그지? 곱하기. 자, 얘는 자, 로그 이제 나중에 빨리 하면 생략 많이 한다. 요렇게 되면 이 로그 삼의 이고, 그 다음에 얘는 로그 삼의 제곱의 이니까 얘가 슝, 얘가 슝 일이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일 로그 삼의 이라 했지? 됐니? 그러면 이분의 오, 이분의 오 요거 곱해도 돼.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이. 오, 반갑다 친구야. 자, 밑하고 진수가 바뀌었지? 그럼 얘는 역수관계니까 일, 오. 알겠니? 뭐 특별히 그렇게 어려운 건 없다. 됐어? 연습이 필요한 거지. 어쨌든 새로운 계산을 갖다가 배우는 거니까 지수로그 쪽에서는. 자, 그 다음에 쫄 필요 없어. 자, 이에 로그는 밑이 같으면 로그 삼 다 똑같지? 그지? 아, 로그 이로 다 똑같아. 자, 여기가 로그 이로 다 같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댔어? 진수끼리 곱할 수 있다 했지? 그럼 일부터 오까지 곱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우리 기억나니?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 있다 했지? 일, 이, 삼, 사, 오 곱하면 백이십이야. 예, 백이십이야. 그럼 백이십하고 자리 바꿀 수 있어. 이렇게. 얘기했지? 그래서 백이십에 로그 이의 이인데 얘는 일이잖아. 그러니까 백이십. 알겠지? A의 로그 A의 B는 자리 바꾸면 그냥 B가 된다고 했다. 잘 기억해둬. 다음에 두 번째. 잘 봐라. 자, 로그 이의 삼 곱하기 얘는 뭐니? 이 로그 삼의 이. 왜? 이의 제곱이니까. 됐니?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잘 봐. 쌤 봐. 이에서 삼으로 갔지? 삼에서 사로 갔지? 사에서 오로 갔지? 계속 꼬리 물고 요렇게 갔지? 그러면 제일 밑에 거, 제일 위에 거 남는다고 했지? 밑변환 공식 쓰면 된다고 보여줬잖아. 음, 음. 제일 밑에 거, 제일 위에 거. 그래서 얘는 로그 이에서 천이십사는 이의 십 제곱이잖아. 흉. 그래서 십이 되는 거지. 별거 없지? 음. 그러니까 쌤이 로그의 밑변환 공식하고 로그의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지? 가르쳐 준 거 그걸 외우라는 거지. 됐니? 그 다음에 얘 정수 부분은 적당한 거. 지금 로그 삼의 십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로그 삼의 구보다는 크잖아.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이십칠보다는 작잖아. 왜냐하면 이건 좀 알아야지. 삼의 세제곱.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슝 넘어가면 이, 슝 넘어가면 삼. 이하고 삼 사이니까 정수 부분이 이가 되는 거지. 소수 부분 어떻게 구해요? 아, 원래 수에서 정수 빼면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이고 B는 로그 삼의 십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자, 됐니? 자, 그렇게 되면 잘 보라고. 음흠. 뭐 A는 알겠어. 음. 자, 삼의 A제곱은 구, 삼의 마이너스 A제곱은 역수니까 구분의 일. 알겠지? 근데 이제 삼의 B제곱. 자, 봐. 삼의 B제곱이잖아. 그럼 얘네들 합칠게. 얘는 뭘로 합칠 수 있니? 이는 로그 삼의 구. 아까 계속 많이 했지? 그지? 그럼 요 얘가 슉 들어가고 요 밑으로 들어가지? 자, B는 로그 삼의 구분의 십이라고. 그러면 삼으로 나누면 삼분의 사니? 삼분의 사라고. B는 로그 삼의 삼분의 사. 그러면 어떻게 고치자고? 삼의 B제곱. 삼의 B제곱 하면 이렇게 되지? 오, 자리 바꿀 수 있댔잖아. 자리. 바꾸면 뭐가 되니? 삼분의 사의 로그 삼의 삼이니까. 아하. 자, 삼의 B제곱이 삼분의 사야. 그럼 당연히 삼의 마이너스 B는 사분의 삼이지. 역수관계니까. 됐니? 자, 그러면 자, 대입하자. 삼의 마이너스 A제곱 구분의 일, 삼의 마이너스 B제곱 사분의 삼, 삼의 A제곱 구, 삼의 B제곱 삼분의 사. 자, 공통적으로 곱하거나 나눌 수 있는 게, 자, 삼십육이겠다. 삼십육을 분모 분자에 곱하자. 좀 숫자는 커지네. 삼십육을 곱하면 얘는 사, 이십칠, 그지? 삼십육을 곱하면 구, 육, 오십사 올라왔다. 삼, 구, 이십칠, 삼백이십사 더하기 지금 삼십육을 곱하면 사십팔. 그지? 사십팔. 자, 그러면 삼십일 분에 자, 삼백칠십이니? 삼백칠십이. 자, 나눠볼까? 한 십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육십이, 십이지? 답은 삼 번이야. 알겠니, 얘들아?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했던 것들 중에서 중요한 것들이 한번 잘 생각해 봐야 얘들아. 이네가 제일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가 로그 A의 M, B의 N 이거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얘는 요렇게, 얘는 요렇게. 그러면서 어떻게 된다고? n분의 n 로그 A의 B. 이거 아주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또 계속 많이 나왔지. 로그 A의 B 하고 로그 B의 A는 역수관계라는 거. 역수관계. 밑하고 진수 바뀌면 역수관계야. 알겠지? 그래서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는, 그지? 역수관계니까 일. 그 다음에 또 요리 꼬리 물어서 로그 A의 A는 일. 알겠지? 지금 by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C의 D는, 자, 선생님 꼬리 물기로 했지. A, B, B, C, C, D. 그러면 A하고 D만 남아. 로그 A의 D, 뭐, small d라고 하자. 알겠니? 요런 식으로 하는 거 잘 기억해 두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 로그 뭐 이에 삼의 오제곱 하면 슝 내려가는 거. 슝 내려가는 거. 알겠지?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문제 속에서 선생님이 충분히 설명했으니까 또 다음 문제에서 또 더 설명할게. 어, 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